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엑스페릭스 한번 볼 거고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시장을 뜨겁게 달구면서 뭐 포바이포 이거 정말 연상을 이렇게 막 달려주고 있고, 우리 엑스페릭스도 이 퓨리오사 자금 유치에 참가한 인텔렉추얼 디스커버리를 이 인수한 그 이력이 부각이 되면서 이 관련주로 편입이 되면서 후속주로 정말 열심히 이렇게 상승 이어가고 있거든요. 자, 이 대선 테마의 현 시점 압도적인 지지율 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후보의 일 호 공약이자 대규모 지원 정책까지 지금 딱 뒷받침되면서 마치 이전에 이 사대강 공약 같았던 정말 뭐 수십 배, 이십 배, 삼십 배가 뛸 만한 그런 커다란 재료를 가지고 있는 만큼, 자, 욕심 한번 정말 크게 부려도 될 우리 이 엑스페릭스 과연 목표가 이 얼마로 잡고 대응해야 할지, 그리고 신규 매수는 언제 잡는 게 좋을지 이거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엑스페릭스 보시면요, 지금 당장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 테마 하나를 달았죠. 자, 이거 단기에 끝날 것도 아니고 조기 대선이 열리는 유월 삼일까지는 변동성 이런 식으로 키우겠지만 이 테마의 지속성이라는 측면에서 오히려 지금부터 이 테마의 강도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 시장이 안 좋을 때 더욱더 수급이 쏠리는 바로 이 정치 테마주로 우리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딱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거든요. 자, 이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대표가 이 에이아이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정책, 뭐 에이아이 강국위원회 위원장이라는 게 부각이 되면서 에이아이 섹터에 일차적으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는데, 여기에 출마 선언 이후 이 첫 공약으로 바로 이 에이아이를 이렇게 딱 낙점을 했거든요. 자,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할 게 있어요. 시장은 항상 이 새롭고 신선한 테마를 원합니다. 어, 지금 인맥 관련주들, 어, 인맥 관련주들은 워낙 시장에서 많이 해먹은 종목들이 많고 이번 대선 일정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자, 이제 이 인맥주에서 여러분들 정책주, 자, 이걸로 수급 이동이 이렇게 딱 나올 텐데, 뭐 저출산이라든지 일자리 뭐 이런 공약들은 사실 이 여야 할 거 없이 이제는 모두의 공약, 그리고 시장에서 많이 많이 해먹었던 그런 공약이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지금 막 새롭게 떠오른 이 에이아이 정책에 대한 이 신선도 굉장히 크고요. 수급도 크게 빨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강도는 말해 뭐합니까? 더욱더 커지게 될 거라는 거죠. 여기에 출마 선언 이후에 첫 공식 일정으로 이렇게 퓨리오사 방문이라는 상징적인 이슈를 만들어낸 만큼 우리의 이 엑스페릭스도 본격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 자, 핵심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는데, 다만 이 정치 테마주라는 게 아시다시피 변동성이 너무나도 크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항상 이 대선 때마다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이 패턴, 세력 패턴에 따른 시나리오, 이걸 여러분들이 좀 세워놔야 돼요. 이 시나리오에 따른 어, 대응을 하면서 매수라든지 매도 타점은요, 단순히 뭐 이런 기술적인 지지라든지 뭐 저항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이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세력 패턴에 따른 세팅이 필요하거든요. 여기에 우리 이 엑스페릭스가 대장주로서 딱 올라설 만한 이 개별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 더욱더 커질 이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시고 정확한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이 이렇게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적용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엑스페릭스 아니면 맨 앞에 두 글자 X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이 종목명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어, 이 파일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자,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마지막 이 호재를 터뜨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좀 세워놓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면 이렇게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은 이런 흔들기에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정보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무료인 만큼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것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 정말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종목명 엑스페릭스 아니면 X 두 글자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그렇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상승 이렇게 크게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아 이때 가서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자, 정확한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여러분 좀 대응 편하게 하시기, 어, 하시기 위해서 이 핵심 요약본 정보 좀 편하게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꼭 확인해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수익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어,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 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지 저항 이런 게 기술적인 흐름 말고요. 이런 세력 테마주, 대선 테마주는 크게 가져가야 되고 그에 따른 패턴 그리고 시나리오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핵심 요약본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자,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